참 남편이 힘이 없어 죽겠는데 섹시를 좋아하고 팔짝 뛰니 이게 무슨, 무슨 경우입니까? 아, 참 그래도 어쨌든 좋습니다. 음, 찬양에 의해서 또 우리가 함께 은혜를 받고 또, 어, 뭐 별거 아닌 저를 통해서, 어, 은혜 주실 것을, 어, 여러분들이 믿고 계시니까 참, 어, 기분은 좋습니다.
네. 아멘.
근데 세 시 예배가 있으니까 또 빨리 해야 되겠네요.
천천히 하세요.
그래요? 예. 우리가, 어, 여기서 제가 와서 처음 뵈는 분도 있, 계시고 또 자주 뵈는 분도 계시는데, 우리가 만남이란 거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멘.
예, 그 만남으로 인하여 우리의 인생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 또 그런가 하면 만남을 통해서 내 인생이 업그레이드돼서 완전히 인생 전환점을 경험하는 그런 만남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멘.
저는 에, 그, 어, 부흥 집회, 부흥 단체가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어요. 음, 많은 줄은, 어, 몰랐는데 우리 겨자씨 부흥회를 통해서 은혜는 계속 받고 있습니다. 어, 저를 우리 회장님께서 자주는 불러주지 않으셔도 얼굴을 잊어버릴 만하면 이렇게 불러주셔서 함께 우리가, 어, 은혜를 나눌 시간 주시니 참 감사해요.
아멘.
그리고 내가 강단에 슬쩍마다 슬쩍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겨자씨 부흥사에 계신 우리 목사님들을 만났다는 게 저에게는 굉장히 축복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가고 또 각자의 삶이 여유, 여유, 여유로워지는 그런 만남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요지는요, 어부로서 그 방면으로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번거로운 수고와 또 헛수고, 그 결과가 좋지 않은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목회하기 전에는요, 저도 사업을 했는데 그 방면에서 누구에게도 어, 뒤지지 않는다고 저는 자부했던 사람이거든요. 한 가지 에, 그, 어, 일만은 계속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에, 정말 잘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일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수평을 잘 봐요. 우리 목사님들 눈썹이 어디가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딱 보면 압니다. 그래서 수평을 잘 봐요. 그런데 왜 제가 세상 일에서 성공을 못했냐? 그러니까 속된 말로 돈을 못 버느냐 이거지요. 그런데 저는 확신합니다. 그 이유가 내가 짐작했던 그 이유가 틀림없다는 걸 확신해요. 그것은 제가 그 분야에서 전문가라고 했지만 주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실패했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제가 실패했던 것이 오히려 나에게 축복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누구를 통해서 이제 주님을 만나고 제가 시간이 가면서 목회를 하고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아쉬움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이 지혜 정도로 옛날에 주님을 만났었다고 그러면은 어떤 내가 여러분을 안 볼 수도 있었을 거예요. 워낙 거부가 돼서 제가 조금 그런 기가 또 있긴 있나 봅니다. 예, 그런데 어쨌든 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때로는 어떤 사람은 잘 나간 사람도 있고 어, 세상적으로요. 또 잘 못 나간 사람도 있지만 잘 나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주님 밖에서는 다 껍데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물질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는 다 좋은 거예요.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이렇게 베드로가 말하고 있지요. 그 후로 말씀에 의지하여, 즉 내 지식과 상식에는 맞지 않지만은 말씀을 믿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때로는 참 나쁜 버릇이 있는데 제가 이 부분에서 저분보다도 조금 뒤진다는 것은 제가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저 사람의 어떤 에, 교훈을 듣지 않는, 이게 교만이죠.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서도 뒤로는 그분이 나에게 했던 말을 계속 되씹곤 합니다. 우리 색시가 저에게 자꾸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내가 다 알아서 한다고 이렇게 하거든요. 안 들어요. 그러면 저렇게 말을 안 듣는다고 저게 핀잔하거든요. 근데 돌아서면 그 말을 되씹어요. 어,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 일을 행해요. 오늘 이 베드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기 잡는 그 방법에 대해서는 굉장히 탁월한 사람입니다. 오랫동안 바다에서 살았던 어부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이 베드로가 하는 고백 속에서 밤새도록 수고를 했지만 그 수고가 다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베드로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지식과 상식에 맞지 않지만은 그 안에 성령께서 그를 강권적으로 역사하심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믿음에 대해서 파스칼이 이렇게 했어요. 믿음이란 무엇이냐? 이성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며 주님의 말씀에 모든 것을 거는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목사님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셨지만 앞으로도 우리가 말씀에 우리 인생을 거는 저와 우리 목사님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이 말씀을 제가 어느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됐는가 이렇게 보았더니 찌, 그물이 찢어진 게 아니고 찢어질 정도가 되는 거예요. 계속 계속 고기가, 고기가 많이 잡힘으로 말미암아 금세 찢어질 것 같아요. 그런데 찢어지진 않았다는 거지요. 우리가 무엇을 하는데 그물이, 하나님께 주신 그물이 찢어져 버리면은 망하는 거예요. 찢어질 정도로 저와 여러분이 구하는 것이 계속 계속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이렇게 베드로가 낚았던 그 고기가 많아지도록 우리 삶 속에, 목회 속에, 또 가정에 저와 여러분이 주신 평안과 기쁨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와 그의 형제들은요, 예수님을 만나지 않, 그, 않았다고 해도 매 순간순간 허탕은 칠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의 명령을 따랐을 때 그분이 하나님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더 나아가서 인간 최고의 가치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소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전에 제가 지혜와 어떤 세속적인 어떤 처세술이 많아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하고 많은 사람이 베풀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 이름으로 하지 않았다면 그건 다 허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별로 없다 할지라도 나에게 주신 것으로 자그마한 것이라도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베풀 때에 예수님은 그 선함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십 절과 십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하십니다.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할렐루야. 지금도 저는요, 성령의 강력하신 역사 하셨을 때 그 순간을 잊지를 못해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하고 제가 차를 타고 장거리 가면요, 제가 간증을 합니다. 간증을 하면 가만히 간증하면서 옆에 목사님 표정을 보면요, 제가 힘이 나서 간증하는데 그 목사님이 뿅 가버려요. 아, 제가 굉장히 강하게 만났거든요. 제가 많은 것에 은혜가 많다고요. 제가 너무나 너무나 술 주태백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술 주태백이가 성령께서 찾아오시니까요, 강력하게 만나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녁에 성령님을 만났는데 그 순간에, 그것도 제가 술이 잔뜩 취해갖고 성령님을 만났는데 그 술이 그날로 땡이에요. 다른 친구들이, 술 친구들이 저더러 천이표가 떠났다는 거죠. 떠나야 된다는 거죠. 정신병에 가야 된다는 거죠. 아, 그런데요, 그렇게 추하게 살았던 저에게 얼마 전에 우리가 이사 가기 전에 거기 단독 바로 옆에 고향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길을 가다가 만났어요. 저는 그분이 거기 산지는 몰랐어요. 그런데 길거리 가다가 딱 만났어요. 그런데 저를 보더니, 어, 동생 여기서 사냐? 그래요. 네, 형님 어디서 사시나요? 여기 옆에 산대요. 니네 집이 어디야? 예, 여기서 하나, 둘, 세 번째가 우리 그 단독 하얀 대문집이 그 우리 집이에요. 그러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뭐해? 예, 나 목회해요. 아, 그러세요? 금세 말이 달라요. 목회한다고 그러니까요, 금세 달라요. 옛날에 술 주태백으로 그렇게 개차반으로 살던 사람이 목사가 됐다고 그러니까요, 그 선배도 놀래버린 거예요. 언어가 다 달라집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예전에는 바다에서도 별 볼 일 없던 그런 존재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는 거죠. 이보다도 더 가치 있는 이런 인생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예, 말 못할 짐승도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대우가 달라져요. 그렇지요? 요즘에 주위 잘 만나는 개들은 유모차 타고 다닌대요. 유모차 타고 다니는데 잘못 만난 그 짐승들은 아주 개차반이에요. 예, 아주 먹을 것도 없어서 밖에서 아주 추하게 돌아다녀요. 짐승도 이렇게 누구를 만나는 자에 따라서 그 짐승의 세계가 달라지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 닮은 인간은 어떠하겠습니까? 사람과의 만남은요, 인생을 완전히 역전시키기도 하고, 또 잘못 만나면 타락의 길로 혹은 최고의 존재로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어쩌면 몰-, 모르기는 몰라도 우리 목사님들 중에서도 저처럼 개창으로 살았던 분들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와 같이 인생 역전이 되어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하면 무엇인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앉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특별히 인간의 만남은 우연이 아닌, 아닌 것입니다. 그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실 것 같은 노사연의 만남이란 노래가 있지요. 저는요, 지금도 가끔 우리 부부가 사십 년 이제 조금 넘게 살아가거든요. 그런데 우리 아내를 만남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할 때가 있어요. 제가 옛날에 총각 때 여러분 보시기에는 별로인 것 같지만 그래도 어, 한 세 명 정도는 이야기가 오고 가고 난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제 생각의 기준이 그렇게 떨어지진 않았어요. 단지 어떤 보편적인 사람들의 기준, 그 사이즈가 약간 모자라서 그렇죠. 예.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만약에 제가 이 얘기를 만나지 않고 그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만났다라고 하면 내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이걸 곰곰이 생각할 때가 있어요. 다른 거는 모르겠어요. 내가 물질적으로 여유있이 살았을지는 모르지만 내가 확실한 것은 예수를 못 만났을 것이라는 걸 확신해요. 저는 우리 색시를 만나갖고 예수를 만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렇게 여유있이 살지는 못할지라도 이 인생이야말로 정말로 만남이 좋았구나, 이걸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의 만남을 통하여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사람은 이처럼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성경에서 네 가지의 만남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첫째 만남은 자연인들의 만남이에요. 우리 목사님들 잘 아시겠지만 이 만남은 혼과 육에 대한 만남이지요. 근데 이 만남은 아주 타산적이고 계산적이에요. 내가 하나 줬으니 너도 하나 줘야 된다는 거지요. 내가 이것을 줬으면 너도 이것을 나에게 줘야 된다는 거지요. 만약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관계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 안에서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 이 많은 분들을 모시고 국회 모시고 갑니까? 어려워요. 무엇인가 계산을 다 해야 국회 모시고 가거든요. 근데 아무 이유 없이, 아무 목적 없이, 바라는 것 없이 여러분들을 쿠쿠에 딱 모시고 실컷 잡수가잖아요. 제가 보기에 어떤 예, 목사님의 배는 저의 한 세 개 되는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이 드셨는지. 두 번째 만남이 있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 예수님을 만나기는 만났지만 치유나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러니까 목적을 가지고 만나는 경우이죠. 그러니까 이 만남은 기적이나 이적 정도만을 추구하는 것이라 이 말씀이에요. 세 번째 만남은 어떤 만남이냐? 세 번째 만남은 예수님의 지식과 정신을 습득하기 위해서 만나는 경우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온 열두 제자와 같은 그런 만남인 것이죠. 그러나 이 어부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통해서 오랫동안 다녔지만 완벽하지 않았어요. 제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이런 제자도 있었고, 예수님이 잡혔을 때 뿔뿔이 줄행랑을 치는 그런 친구도 있었죠. 여기서 무엇이 문제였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 시기는 그 제자들에게 문제를 찾기보다는 예수님의 사역이 완전치 않았다는 단계예요. 그렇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간의 제한을 받는 이런 단계였거든요.
아멘.
예수님의 사역은 아직은 완전하고 영원한 사역이 아니었기 때문에 특별히 이 제자들에게도 굉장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이제 얼마 안 되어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리고 부활 승천하였습니다. 그런 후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인간이 이것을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날 수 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 경험을 저와 여러분들이 하고 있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아멘.
저와 우리 목사님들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이것을 믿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네 번째 만남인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완전한 전환점인 것이에요.
아멘.
이것은 더할 수 없는 축복이고 또 더할 수 없는 귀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가끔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예수를 만나지 않았다고 하면 이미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왜요? 그렇게 술을 많이 먹었으니까요. 제가 한번 속이 아파서 굉장히 아파요. 너무 아파요. 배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아, 이 소화가 잘 안 되나 보다. 그리고 소주를 막 더 먹었어요. 콜라를 막 더 먹었어요. 이야, 이게 배가 아프기 시작하는데요. 정신을 못 차렸어요. 얼마나 배가 밤새 막 뒹굴뒹굴 굴렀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의정부 병원을 갔거든요. 갔더니 위장이 빵꾸 났대요. 술을 하도 먹어서 위장이 빵꾸 났는데 소화가 안 되니까 거기다 소주를 더 먹고 위장 빵꾸 났는데 안 좋은 콜라를 더 마시고 이렇게 미련했던 사람이요. 그런데 제가 큰 이게 우리 목사님들처럼 활발한 사역을 안 할지라도 저도 축복받은 존재지요.
아멘.
얼마나 축복을 귀하게 받고 또 귀한 존재인지도 몰라요. 세상에 나가면 그들은 목사를 자꾸 욕하고 교회를 비방하지만 막상 딱 대화하면서 나 목, 목사입니다 이러면은 그들의 행동이 딱 달라져요. 언어가 딱 달라져요. 그만큼 목사들이, 교회들이 세상에 대한 영향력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아멘.
얼마나 우리가 귀한 존재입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의 사역을, 사역을 마치시고 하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그 후에 이 땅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언어로 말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늘나라의 언어를 구사하는 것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대단합니까? 성령을 받기 전에는 내가 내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하던 것들이 성령을 받고 난 후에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할 수, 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지 않습니까?
아멘.
우리 목사님들도 어떻게 하면 내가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시잖아요.
아멘.
우리가 했던 것들이 우리 목사님들 솔직히 내가 모르기는 몰라도 우리 목사님들 중에 내가 어떻게 해서 아파트 사십 평을 분양받을까? 땅을 어디 가서 몇천 평을 살까? 이런 고민 안 하시잖아요. 이 생각 자체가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지만 왜 계속 죄를 범할까요?
저 사람 분명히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 같은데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죄를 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요, 성령이 임했지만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우리는 아무리 목사지만 늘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 내 육체에서 나오는 내 혼적인 죄를 우리가 절제할 수 있고, 오히려 성령께서 그 죄를 십자가 뒤에 감추시는 거죠.
아멘.
인간은 부모로부터 받은 생명이 아닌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즉 새로운 피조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래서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되면 영과 혼과 육이 성령의 일하심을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비로소 새로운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 제가 성령을 처음에 받고 나니까요, 솔직히 그 전에 교회를 다녔거든요. 교회를 다녔는데 저는 처음에 침례교회를 다녔어요. 침례 문답할 적에 막걸리를 거나 먹고 갔어요. 침례를 할 적에 침례탕에 푹 들어간데 막걸리를 거나 먹고 갔어요. 그 목사님 참 교장 선생님 같았고요, 아버지 같았고요, 술이 거나 했는데도 침례 문답을 하시는 걸 저를 보면 제가 뭐 알겠습니까? 침례를 받기 위해서 침례탕에 들어갈 때도 막걸리 냄새 풀풀 나는데 저를 침례탕에 푹 넣다가 꺼내시더라고요. 제가 온전한 침례를 받았겠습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하나님만 아시죠. 우리는 그러나 성령을 강하게 받고 나니까요, 예수의 예자도 몰랐던 제가 무엇인가 자꾸 전하고 싶은 거예요.
아멘.
무엇인가 자꾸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도 아시지만 인천 모래내 시장 그 언덕에서요, 일 갔다 오면 저녁에 나가는 거예요. 오늘 성령 받았는데 그 다음 날 저녁부터 나가는 거예요. 매일매일 나가는데요. 이게 막 뭔가 전하지 않으면, 뭔가 말을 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어요.
아멘.
이것이 성령 지배 아닙니까?
아멘.
내 생각은 완전히 없어지고 오직 내 안에 성령께서 저를 계속 이끌어가시다.
아멘.
그러면서 차츰 차츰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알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알게 되고 인천, 이제 인천이 좁은 거예요. 수원으로 가죠? 대구로 가죠? 사방대 이제 광주로 가죠? 전주로 가고 다녀요. 오직 내가 만났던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방방곡곡 다니는 거예요.
아멘.
나이들은 목사님께서 일본까지 보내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도 그때 기분을 생각하면, 그때 감정을 생각하면 코가 벌렁벌렁거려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요. 예, 지금 뭐 내 수중에 사십억 있다 할지라도 그때 그 감정만은 못하리라 확신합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의 일하심을 늘 체험하는 일꾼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게도 이와 같은 사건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으로 기능하는 일꾼이 된다는 말입니다.
예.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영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그 제자를 또 영으로 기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영으로 기능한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직 저와 우리 목사님들 안에 율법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영이 충만하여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에게는 어떤 복이 임할까요? 영이 하나님께로 태어나는 복이 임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옵니다.
아멘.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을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은 다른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목회를 하게 되고 우리에게 모든 다른 일들 우리가 인도와 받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생명의 씨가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저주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복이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멘.
저와 우리 목사님들을 비에 들어가게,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삶 속에 어두, 여러분 삶 속에 어둠이 있나요? 말씀의 빛으로 물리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삶 속에 자신도 모르는 어두운 행동이 나올 때가 있습니까?
아멘.
성령님 의지하여 예수 이름으로 자신에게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아멘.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할 것은 우리가 연약하여 어떤 부정적인 말을 할지라도 어떤 행동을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여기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산 사람들입니다.
아멘.
이것을 믿으면 우리 삶은 활력이 넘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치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